자, 팔십육 회 여러분 오 다시 이 번 연말정산 같이 공부합니다. 다음은 사원 박기술의 연말정산을 위한 국세청 제공자료와 기타 증빙자료이다. 부양가족은 제시된 자료 이외에는 소득이 없고 박기술과 생계를 같이 하고 있다. 사원등록 부양가족 명세서 탭에서 부양가족을 입력하래요. 여러분 문제를 읽은 이유가 뭔지 아시겠지요? 연말정산만 하지 말고 부양가족에서 사원등록 입력하라는 거예요. 여기에서. 그 다음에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해서 연말정산 탭을 완성하시오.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두 가지를 해야 합니다. 제일 먼저 사원등록에 가서 부양가족 명세서 탭에서 입력을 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부양가족 명세서를 일단은 사원등록을 가야 되겠다. 그쵸? 사원등록. 자, 사원등록 클릭합니다. 사원등록에서 어, 코드번호 삼백일 번 박기술이라고 되어 있네. 그리고 여기다가 우리는 그러면 뭐만 입력하면 돼? 부양가족만 입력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부양가족만 사원등록에 가서 부양가족 탭에 클릭. 프로그램을 왔다 갔다 하니까 조금 헷갈릴 수 있겠다. 예, 자, 다음 박기술 본인 되어 있죠? 그 다음에 이제 박기술 다음에 배우자 다같이 에프 투 하시고요. 배우자 클릭, 이름은 김배욱, 그리고 내국인 주민등록번호 일 번, 그 다음에 칠오공팔 이이 이일팔사 삼이육. 배우자 공제를 받을 수 있나요? 라고 묻는 거예요. 여러분, 공제 받을 수 있나요? 내가 묻는데 가만히 있으면 돼요? 받을 수 없어요. 왜요? 총급여가 얼마가 넘어요? 오백만 원이 초과됐지요? 그러니까 여기에는 받을 수 없다, 부로 해야 돼요. 여기까지 되셨나요? 엔터. 요거 주의할 점이에요. 다음 어, 본인 직계 비속, 직계 존속이네요. 에프 투 직계 존속, 그 다음에 박직계.
라고 하고 내국인 일 번 주민등록번호 사공일이공삼 일이팔사삼이이. 자, 여러분 장애인이네요. 여러분 나이가 팔십 세니까 여러분 경로우대 자동으로 들어오고 있죠. 장애인 공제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육십 세 이상도 되고 여기서 장애인, 장애인 복지법이라고 되어 있네. 그러면 일 번 선택합니다. 여러분 여기까지 되셨나요? 자, 여러분 경로우대도 받을 수도 있고 장애 공제 받을 수도 있고 기본 공제도 받을 수도 있고요. 이렇게 세 개를 다 체크가 돼야 됩니다. 다음은 박 일 번, 박 일 번을 가도록 합니다. 박 일 번. 자, 박 일 번은 누구예요? 고등학생 직계 비속이네요. 에프 투. 그리고 사 번. 박 뭐라고 그랬어요? 일 번이라고 하고요. 내국인 주민등록번호 공 일 칠 공 일 공 칠 공 삼 사 육 칠 오 삼 오 구. 이십 세 이하 자녀 세액공제는 여러분 몇 세 이상이라 그랬나요? 자녀 세액공제 몇 세 이상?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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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그 얘기가 아니라 여기 자녀 세액공제 이십 세 이하, 칠 세 이상, 칠 세 이상, 여기 몇 세 이상? 육 세까지는 여기 안 들어온다고 그랬습니다. 오케이. 엔터. 일 번. 다음은 또 두 번째 자녀가 있나 보지. 직계비속 사 번. 박 이 번이라고 입력하고요. 내국인 주민등록번호 일 번 선택하시고 일일공 이공삼 삼구오사 일일사라고 하고요. 아홉 살이네요. 예, 아홉 살이니까 자녀 세액공제 대상이 되는 거지요. 오케이. 이렇게 입력을 해주고 이제 보험료 공제 받을 수 있나 보러 가는 거예요. 다 같이 보험료 공제 받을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보험료는 누가, 누가 보험료를 내는 건가 봐봐요. 보험료. 박기술, 박기술 누구지? 본인이네요. 본인의 보험료 공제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보험료 공제받을 수 있다, 없다? 있어요. 그렇죠. 얼마? 보장성 보험료 구십사만 원. 그러면 보험료 탭으로 일단은 가야 되겠지요. 보험료 탭으로 갑니다. 연말정산의 보험료 탭으로. 연말정산 추가자료 입력 클릭. 그리고 보험료 탭으로 갑니다. 보험료는 몇 번에 있나요? 오른쪽에 쭉 내려보면 어, 사원을 선택해야 되겠다. 그쵸? 에프 투 사원을 누구예요? 박기술 선택하고 오른쪽 드래그를 내려서 보험료를 찾아야 되겠지. 보험료는 구십사만 원. 일반에다가 넣어야 돼요. 그치요? 구십사만 원을 여기다 입력하고 엔터. 보험료 끝났는데 됐습니까? 다음 교육비 가볼까? 교육비는 고등학교 한 명인데 교복은 한도가 있다 그랬어요. 교복 한도는 얼마입니까? 오십만 원이라고. 교복은 오십만 원 한도가, 그러니까 오십만 원, 그 다음에 수업료 구십육만 원 더하면 얼마 나와요? 오십만 원만 더해야 돼. 누가 장애자인데? 장애인 전용 보험에 아니라 일반이지. 일반에다가 넣어야지. 네, 일반에다가. 그 다음에 어, 지금은 우리 뭐, 뭐 하고 있어요? 보험료를 하고 있죠? 보험료. 보험료 했나요? 교육비. 교육비 지금 얼마 하고 있어? 백사십육만 원. 고등학생의, 고등학생 맞나요? 고등학생.
백사십육만 원. 교육비 더블클릭, 고등학생, 초중고 더블클릭, 백사십육만 원이라고 그랬는데, 고등학생, 초중고, 여기다가 백사십육만 원. 요렇게 여기까지 됐나요? 초중고에 백사십육만 원. 오케이. 다음. 다음은 이제 뭐가 있냐면 기부금이 있어요. 기부금인데 지정기부금이에요. 지정기부금 누가 기부한 건가 봐봐요. 박 일 번. 소, 나이하고 소득금액 다 따져봐야 되는데 나이는 제한이 없어요. 소득금액에 제한이 있어. 기부금은. 이것은 지정기부금 동그라미. 지정기부금으로 갑니다. 다같이 기부금 중에서도 지정기부금을 가자고요. 지정기부금 더블클릭. 당해연도 종교단체 기부금이고, 당해연도 지정기부금, 종교단체 외, 당해연도 종교단체 외 당해연도 기부금 여기 찾았나요? 예, 금액 얼마인가 불러주실래요? 금액 얼마예요? 기부금 십이만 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엔터. 기부금도 끝났습니다. 그 다음 기부금 또 있네. 누가 기부한 거예요? 박기술 본인인가요? 본인이 기부한 건 공제받을 수 있어요. 종교단체다 동그라미. 종교단체. 다같이 기부금을 다시 갑니다. 종교단체 기부금이 얼마라 그랬나요? 종교단체 당해연도 기부금 여기 있습니다. 다같이 얼마? 종교단체 기부금 얼마? 이백사십만 원. 종교단체 기부금 이백사십만 원 맞나요? 오케이. 그러면 여러분 여기에 종교단체 기부금까지 다 끝났어요. 예, 여기까지 따라오셨습니까? 빠진 거 있는가 봐봐요. 빠진 거. 기부금, 자, 연말정산. 뭐 잘못된 게 하나 있나요? 글쎄 봐. 아까 질문한 게 뭐야? 누가 장애인이었어? 박기술이 누구지?
박기술 본인이고, 여기가 누가 장애인이에요? 박직계. 어, 여러분 요거 박직계네. 아까 질문한 거 요거예요? 아, 요것은 여러분 잠깐만 요거 조심해야 되겠네. 지금, 지금 여기선 장애, 장애보험이네요. 장애보험. 일반이 아니라. 아까 요거 말씀하신 거 맞아요? 오케이. 그러면 여기가 장애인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장애인 전용 보험이에요. 장애인 전용, 일반이 아니고. 그러면 여러분 어디로 오시냐면 다시 그 보험료 한번 가보실래요? 여러분 보험료 한번 들어와 보세요. 보험료 다시 들어왔나요? 여기에 보시면 보험료 일반에 있잖아요. 요 구십사만 원이 장애인 안에다가 구십사만 원을 입력하라고. 요거 구분되는 거예요. 예, 장애인에 대한 자, 전용 보험이에요. 예, 여기까지 됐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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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예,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 자, 여러분 잠깐만, 잠깐만 여러분, 여러분 잠깐만요. 네.